3월 11일 일본 도쿄 야마노테선 한바퀴 워킹이란 독특한 내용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던 인기 스트리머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2호선 따라걷기와 같은 느낌인데 친근한 캐릭터와 경쾌한 토크로 인기를 끄는 그녀의 이름은 모가미 아이. 스트리밍 서비스 후와치를 중심으로 활동하는 그녀는 빅그라브라고 하는 인사를 하는 게 특징인데 이날도 아침 일찍 야마노테선 워킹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오전 9시 50분쯤 라이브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은 모가미 아이의 옆에서 깜짝 튀어나온 정체 모를 사람을 보게 됩니다. 라이브 방송 도중 피해자가 비명을 지르며 방송에선 그녀의 얼굴이 사라졌는데 대낮에 도쿄 한복판에서 인기 스트리머를 습격한 의문의 남성, 무려 1분 이상 모가미를 공격합니다. 마침 이 현장을 지나던 한 목격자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라는 비명을 듣고 고개를 돌렸는데 거기엔 한 남성이 말을 타고 여성을 공격하고 있었는데 충격에 휩싸인 여성의 모습과는 달리 남자는 아주 담담한 느낌이었습니다. 한편 현장 근처에 지하번에서 일을 하고 있던 70대 남성, 사건을 알아차리고 헐레벌떡 나갔는데 너무나 정상적인 남자가 피해자 근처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숨이 차거나 흐트러지는 일도 없었기 때문에 무심코 그 남자에게 경찰은 불렀죠? 라고 물었을 정도인데 그가 바로 용의자인 타카노 케니치였습니다. 경찰이 연행해 갈 때까지 그 자리에 가만히 기다리며 순순히 동행한 타카노 용의자. 경찰이 오자 그는 아는 사람입니다. 트러블이 있었어요. 라며 흉기까지 선뜻 건네줬는데요. 평온한 그와 달리 모가미 아이는 현장에서 사망했는데 사인은 과다출혈 쇼크. 도대체 이 두 사람은 무슨 관계였을까요? 피해자인 모가미 아이, 본명 사토 아이리는 고등학생 때부터 인터넷에 관심을 가지고 스트리밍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지인들에 의하면 주위를 웃기는 것을 좋아했다고 하는데 일본 야마가타 출신으로 방송 캐릭터 역시 시골 소녀라는 가식없는 스타일을 내세웠거든요. 그래서 시청자들은 그녀를 보면 무심코 응원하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나름 이 세계에서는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꽤 충성적인 팬들이 있는 걸로 비춰졌지만 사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 캬바쿠라에서 일을 한 경력이 있으며 심지어 18살에 출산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은 뒤에도 캬바쿠라 일을 지속했는데 일이 끝나도 계속 술을 마시는 등의 행동이 문제가 돼 결국 아동 상담소를 통해 아이는 시설에 맡겨졌습니다. 최근엔 새롭게 사귄 약혼자가 있다며 디즈니랜드에서 즐겁게 놀고 다닌 사진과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고요. 모가미 아이와는 20살 차이에 전혀 공통점이 없을 것 같은 타카노 케니치. 고등학교 시절엔 친구들에게 초식동물이라고 불릴 만큼 온순한 성격의 어두운 느낌의 소년이었다고 하는데요. 왕따를 당한 적도 없고 비슷한 무리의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마음이 따뜻하고 굳이 따지자면 겁이 많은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저 몬스터 헌터나 포켓몬, 스위치 게임을 좋아했다고 하는데 타카노 케니치가 후와치를 통해 모가미 아이를 알게 된 것은 2021년 12월. 이윽고 둘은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고 그 다음해 8월엔 타카노가 모가미 아이가 일하는 클럽으로 놀러가며 직접 만나게까지 되는데요. 이 클럽에서의 대면이 두 사람의 인생을 180도 바꾸게 만들었습니다. 클럽을 첫 방문한 지 약 2주 뒤 모가미는 타카노에게 라인을 보내게 되는데, 미안한데 어제 아르바이트 간 곳에 지갑을 잃어버려서 돈을 좀 빌려줬으면 좋겠는데 내일이나 모레쯤 갚을게. 타카노는 흔쾌히 얼마나 필요하냐고 물어봤고 몇십만 원 정도만 빌려달라는 그녀의 말에 돈을 송금해줍니다. 며칠 뒤 모가미는 타카노에게 푸념을 늘어놓는데 캬바쿠라의 높은 사람이 생일이라서 반강제적으로 100만 원짜리 샴페인을 터뜨려버렸다고 말하는 모가미 아이. 이제 정말 생활비가 없다며 50만 원만 보내달라는 그녀에게 타카노는 50만 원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며 또다시 송금을 합니다. 그렇게 3개월 사이에 지갑을 잃어버렸다. 샴페인을 넣어버렸다. 전 남친이 돈을 갚으라고 위협을 하고 있다. 피를 토해서 암일지도 모른다. 가출 중이라 집세가 없다. 등의 이유를 대며 무려 2,500만 원을 빌렸는데 금방 갚을 것이라는 그녀의 말과는 달리 돈은 기다리고 기다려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실들은 나중에 타카노가 모가미 측에 제기한 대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드러났는데요. 돈이 필요하다고 할 때마다 돈을 빌려주고 있었던 타카노지만 정작 그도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줄 만한 형편은 아니었습니다. 처음 빌려준 1,500만 원은 타카노가 그동안 모아놨던 저금인데 이후 모가미는 타카노에게 금융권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자신에게 빌려달라고 부탁을 했고 곤란한 내색을 했지만 최종적으로 두 개의 업체에서 500만 원씩 빌려 총 1,000만 원을 추가로 모가미에게 빌려줍니다. 그때까지도 돈을 갚겠다는 모가미의 말을 믿고 있었던 것 같다고 지인은 증언하는데 클럽에서 만난 뒤 타카노는 모가미에게 호의를 가지고 있었지만 사귀진 않을 거다란 말을 들었고 타카노도 그건 그렇지 라며 나도 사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라고 친구랑 라인을 주고받았는데 친구의 인터뷰에 따르면 둘의 관계는 그저 스트리머와 청취자 같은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타카노 케니치의 생활은 바닥을 치기 시작했는데 타카노의 월급은 160만 원 정도였는데 여기서 월세와 통신비, 거기에 이자를 내고 나면 남는 돈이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타카노가 생전 친구에게 보낸 식사 사진은 매번 된장국에 샐러드였고 한 달에 한 번 월급이 나오는 날 맥도날드를 먹는 게 자신에 대한 보상이었다고 하는데요. 동시에 모가미는 SNS를 통해 셀럽의 모습을 늘어놨는데 남자친구와 여행을 가거나 호화로운 고층 빌딩에 사는 것을 올렸지만 타고난 천성상 타카노는 강하게 돈을 돌려달라고 말을 못하며 끙끙 앓았다고 합니다. 결국 사채업자의 상환일이 다가오자 타카노는 돈을 돌려달라고 라인을 보냈고 모가미의 미지근한 반응에 딱 한 번 SNS에 모가미 아이가 빚을 갚지 않는다는 폭로를 15분 정도 하기도 했는데 이것도 죄책감을 느꼈는지 방송 후에 바로 계정을 지웠습니다. 경찰에도 상담을 해봤지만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했고 결국 대금 반환 청구 소송까지 걸어서 2,510만 원을 돌려주라는 판결을 받아냈지만 모가미는 여러 핑계를 대면서 돈을 갚지 않다가 3만 엔만을 돌려줬는데요. 제발 월 1만 엔씩이라도 돌려달라고 했지만 계속 돈이 없다는 모가미의 말에 결국 도쿄지방법원을 통해서 조회해보니 모가미의 은행 계좌에는 800엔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한 기사에서 그녀의 방송 수입을 추정했는데 플래티넘 랭킹 정도면 월 평균 920만 원 정도 벌었다고 하거든요. 충분히 가해자에게 빌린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였지만 모가미 아이 역시 경제권을 약혼자에게 지배당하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송 수익의 절반은 약혼자 남성이 경영하는 기획사에서 가져가고 있었으며 이런저런 수익을 제외하고 남은 월 수익 200만 원 정도도 약혼남이 관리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타카노는 그녀의 피앙세에게도 DM을 보내서 대부업체 빚으로 더 이상 생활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든 10만 원만이라도 돌려주세요 라고 보냈지만 이 역시도 무시당했는데 생활비에 이자에 여기에 변호사 비용까지 내느라 허덕이게 된 타카노는 한 번은 친구를 만나 이런 모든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마지막엔 집에 돌아가는 전철비가 없다며 이 돈을 친구에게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궁핍한 그에게 이 친구는 약 3만 원 정도를 빌려줬는데 작년 11월 빌려준 돈을 갚는다며 타카노는 다시 찾아왔고 친구는 그냥 밥으로 퉁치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밥값을 현금으로 지불한 타카노는 식사를 마친 뒤 디저트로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사준다면서 친구를 데려갔습니다. 500엔짜리 아이스크림을 흔쾌히 사주는 타카노. 쿨한 행동과는 달리 신용카드를 내면서는 할부로 부탁합니다 라고 말해 친구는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 돈을 돌려받을 것이라는 희망도 사라진 채 어느 날은 약을 많이 먹어 하루 종일 잠을 잤다고도 했고 사건 직전인 3월 7일엔 모가미의 모든 것을 폭로하고 싶은데 그러면 자기도 나쁜 짓을 하는 거여서 잡혀버릴지 모른다며 절망했다고 합니다. 사실 초기 너무 충격적인 범행에 피습 장소에는 피해자를 위한 추모 장소가 마련되며 꽃과 각종 물건들이 가지런히 놓였었거든요. 그녀를 그리워하며 인근에는 헌화가 올려졌지만 점차 사건의 진상이 드러나면서 온라인에서는 논쟁이 일어납니다. 인과응보다, 당해도 싸다 등의 댓글을 넘어 심지어는 추모 장소에 설거지에 사용하는 스폰지 등 어울리지 않는 물건이 놓이기도 했고 헌화를 남성이 점프해서 짓밟는 영상이 확산되기도 하면서 결국 추모 장소는 철거됩니다. 관련 기사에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은 원망을 사고 살해당하고 공정도 받지 못하는 젊은이, 가련한 인생, 이런 죽음은 당하고 싶지 않고 가족에게도 시키고 싶지 않다. 교육을 잘해서 상식 있는 사람으로 키우자 였습니다. 물론 타카노 친구의 인터뷰여서 주관적일 순 있으나 만약 모가미가 정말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다면 타카노는 이렇게까지 분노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는데 작년 11월 19일 마지막으로 타카노를 만났을 때만 해도 그는 평온한 모습으로 재판이 시작되는데 잘 끝나서 돈이 돌아왔으면 좋겠다며 그러면 더 좋은 걸 먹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활짝 웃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